바나바셀 리더 윤광주입니다. 육남매 중 막내인 저는 중학교 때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여러 가지로 힘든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형편이 어렵거나 힘이 들 때 항상 의지한 것은 돌아가신 부모님과 부처님이었습니다. 절에 가면 진한 향냄새가 좋았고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학생 때는 불교 학생회에서 활동하며 불교에 심취했었습니다. 청년 때는 강해지고 싶어서 해병대에 지원 입대해서 내 힘을 키웠고, 결혼하여 가정을 꾸려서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 줄 알고 돈 많이 벌어서 인생 후반전은 멋지게 살아보리라 다짐하며 내 열심으로 바쁘게 살았습니다. 가끔 찾아오는 고달픔은 술과 노름의 즐거움으로 달랬습니다. 돌아보면 그것은 찰나적인 즐거움이었고 궁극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내 인생에 늘 있었습니다. 2010년 봄 갑작스레 집사람이 애들 데리고 교회에 간다고 했습니다. 교회에 가는 것이 나쁘지는 않았지만 저는 불교인이 나보고는 교회 가자 하지 말라고 절대로 교회는 가지 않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무언가 모르게 변화되는 아내와 아이들의 행동이 싫지 않았고 또 좋지도 않았습니다. 그 애매한 상황이 얼마 지나지 않아 그해 여름 김대현 목사님과 첫 만남에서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한 해병대에서 일요일에 교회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갔다는 거짓말 같은 목사님의 무용단과 함께 복음을 듣고 엄격결에 영접기도를 따라했습니다. 뒤늦게 알았지만 그 당시 행복 모임을 했던 아내와 자매들이 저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해달라고 수개월간 같이 기도한 응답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내 인생 후반전을 지내오고 있습니다. 2011년도에 목사님이 큰숲 맑은샘교회를 개척하시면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저와 저희 가정이 목사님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4년 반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지만 처음 양육 훈련 받을 때가 생생하게 생각납니다. 훈련 시간마다 말씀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쌓았으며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깨달으며 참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신앙생활 보면서 여러 가지 힘든 점도 있었습니다. 2011년 김천에서 개최된 여름 수련회 때 은혜 받아서 아무런 대책 없이 결단한 주일 성수, 출장 뷔페의 사업 특성상 매출의 60% 이상이 주일에 발생하는데 주일 예배를 결단하고 나니 급도 나고 실제로 경제적으로 힘겨움이 찾아와 남들 모르게 밤도 많이 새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잘합니다. 주님께서 저의 삶에 개입하시고 저를 단련시키고자 하심을 확신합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아왔지만 훈련은 저에게 늘 새로웠습니다. 새로 바뀐 세계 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제자학교는 주님의 성품인 사랑, 겸손, 성실을 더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행복 모임과 백지전도의 탁월함과 함께 자신감도 더 얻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인 훈련으로 이제 저는 어느 곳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말씀 붙잡고 시작한 저의 첫 번째 행복 모임이 생각납니다. 아들의 백혈병 때문에 힘들어하시던 형제님의 시간이 새벽 말고는 안 된다고 해서 차에서 기다리며 졸다가 새벽 6시에 맞춰 첫 메시지를 전하면서 하나님이 뜨겁게 역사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행복 모임을 했지만 정착이 잘 되지 않았던 시간에도 품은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베스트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다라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2년 넘게 관계의 끈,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훈련도 섬김도 단순 반복 지속이라는 배웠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공동체의 기도와 사랑과 정성으로 이제는 가족 모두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까지 3대가 우리 교회의 가족이 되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행복 모임 중에 받은 기도응답이 참 많습니다. 취직이 안 되고 10년간 휴학과 복학을 반복적으로 했던 청년이 취업을 하였고 지금까지 직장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팔공산에서 장사를 하시던 형님은 장사가 잘 안 되어 사업장을 처분하고 싶어 하셨는데 행복모임 파이널과 동시에 사업장이 정리되어 응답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매주 초밥을 먹으면서 함께했던 초밥집 사장님은 이상하게 행복 모임을 할 때는 조용하다가 끝나고 나면 주문이 밀려온다고 고백해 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방해가 없이 행복가 끝나면 주문을 몰아달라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부부는 복음에 매료되어 이번 기빈 초청 축제를 시작으로 과거의 저처럼 주일 성수를 위해 가게 문을 닫고 예배에 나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행복 모임을 진행하면서 어떤 날은 몸이 너무 피곤하거나 스케줄이 있어 갈 수 없는 환경일 때도 베스트가 오지 말라고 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행복 모임은 내 상황과 컨디션에 관계없이 하는 것이라는 목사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려고 애를 썼고 신기하게도 순종하여 행복 모임을 열고 나면 내가 살아나고 더 행복해지는 것을 늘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삶이 풍성해진다는 말씀의 의미를 이제는 잘 압니다. 주님이 알게 된 저희 40년 인생을 이야기하려면 30분이면 끝나지만 하나님을 알고 우리 교회와 함께한 지난 5년의 모든 시간에 저희 삶을 밤새도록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행복 모임 100지 정도 저희 작은 섬김을 통해 베스트의 생각과 표정이 바뀌고 환경이 바뀜을 보면서 복음의 절대 능력을 몸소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을 확신하며 더욱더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기 위해 내 사업을 정리하고 열방을 향한 주님의 새로운 부르심을 따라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고 정리하고 준비해야 될 부분도 많지만 저희 본업이 재생산 사역자, 셀리더, 행복모임 리더임을 되새겨봅니다. 하나님이 저희 삶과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심을 믿고 의지하며 저희 부업을 잠시 내려놓으며 바로 어제 마지막 행사를 치렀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 아멘. 이렇게 풍성한 삶과 은혜를 선물해 준 주님께 복음의 빛, 저는 빚진 자입니다. 복음과 비전에 목숨 걸고 달려가시는 목사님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맺고자 더 철저히 순종하고 충성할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몸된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데 인생을 쓰겠습니다. 앞으로의 제 인생 후반전이 기대되고 우리 교회가 기대됩니다. 저와 저희 가정에 복음을 전해주시고 훈련해주신 저희 스승 목사님께 다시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믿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영광 하나님께 모두 올려드립니다.